자, 월드 챔피언십 마지막 골든 티켓 한 장이 걸린 마지막 예선입니다. 이 일차고요. 이제 네 개 팀만 남았는데 우선 디지스포츠 대만하고 모십터 인도 클랜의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역시나 뭐 오늘 조합도 발트라가 나왔는데, 자, 퀸 쪽에 분노 깔아주고요. 멀티방으로 이동 중인 발트라고, 로얄 챔피언은 세 시 지금 페카와 함께 리코셰방을 정리 중입니다. 근데 지금 열한 시에 바바킹이 투입이 돼가지고 바바킹을 잡고 진행이 되고 있는데 벌써 스킬이 써, 빠졌거든? 이거 홀을 뭘로 잡는 거야? 자, 로챔 쪽에 분노 깔아서 센터 라인 정리 중이고요. 퀸도 센터로 들어갑니다. 이제 슈퍼 바바리안 바깥쪽에 나와 있는 건물들 정리해주고요. 바바킹이 지금 헤드헌터한테 괴롭힘을 당하고 있습니다. 한시 쪽에서. 벽 안쪽에서 바바킹을 때리고 있어가지고 많이 맞았고 체력도 많이 깎였습니다. 자, 모놀리스랑 홀 동시에 올려주는 거 너무 좋네요. 이제 마법은 없어서 슈퍼 바바리안을 또 홀 쪽에 넣어주는데 벽이 막혀있거든요. 오, 첫 번째 공격부터 이거 시간이 스피릿 폭스 투명! 아! 안 됐어. 시간이 조금 끌릴 것 같네요. 뭐 사실 여기 라스트 찬스이기 때문에 다 골든 티켓 따려고 월챔 파이널에 가려고 나왔지만 어제 뭐 트라이브도 그렇고 어, 디지도 그렇고 어떻게 보면 질 수도 있는 경기였는데 이겼단 말이죠. 뭐 트라이브는 이미 저 위에 올라가 있으니까 상, 뭐 일단 둘째 치고, 어, 디지는 뭐 솔직히 어제 떨어졌다고 생각하면 더 마음 편하게 했을 때 경기가 더 잘 될 수도 있는데 일단 첫 번째 공격부터 시간이 느리네요. 자, 모십터 첫 번째 공격 역시나 어, 한국 선수 어, 스프레이님, 보통 이제 새벽님이라고 부르는데, 자, 지금 자이언트 화살 날려주고 드래곤 비행선 넣어줍니다. 자, 분노 앞쪽에 깔아주고 홀 쪽에 일단 복제는 없고 예티가 나올 수도 있고 그냥 벌룬이 나오네. 예티인가? 벌룬인가? 아, 드래곤 라이더가 같이 나왔네. 모놀리스까지 잡으려고 홀 폭댐 버티고 드래곤 라이더로 잡으려고 하는데 잡지는 못할 것 같아. 자, 얼려주긴 합니다. 일단 드래곤도 안쪽에 있고요. 대부분의 용이 지금 네시 쪽으로 흘러갔네. 아, 근데 저 임페가 힐러 공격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퀸은 죽겠다. 자, 얼리는 거 조금 늦었죠. 힐러도 죽었고 일단 로챔 살려주는데 아이스를 썼을 수도 있는데, 어, 저 아처퀸이 또 스피릿 폭스 체력이 지금 얼마 없어가지고 보고 신속 써야겠다 빨리. 자, 쓰고, 근데 얼굴이 나왔죠? 자, 이렇게 되면 이것도 시간이 그렇게 빠르게 진행이 될 것 같진 않은데 일단 바바킹 스킬 남아있어. Spiky Ball. 이제 마법은 없는 상황이고요. 싱글 임페다 보니까 드래곤이 좀 많이 죽을 것 같긴 한데, 어, 이걸 지금 Spiky Ball을 써야 되나? 이거 대공포를 잡아야 되나?
오, 아울 타겟팅 일단 싱글, 어, Spiky Ball이 잡아줬고요. 독수리 타워까지 때려줍니다. 클랜성 체력이 지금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는데, 오, 잠깐만 잠깐만. 자, 아처퀸 잡아. 될 것 같고 일단 완판 될 것 같습니다. 지상석궁이기 때문에 드래곤이 살아있단 말이죠. 워든하고. 여기서 검콩이 막 수십 개 올라오지 않는 이상은 완판인데, 자, 지금 근데 모십토도 첫 번째 공격이 시간이 빠르지 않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나 새벽님 이렇게까지 공격 늦게 하는 거 처음 보는 것 같다. 자, 오히려 모십터가 더 느립니다. 자, 디지 스포츠 대만의 이제 두 번째 공격. 이것도 자활 과성장은 없는 발트라입니다. 자, 자활을 먼저 날려주고 시운 열두 시에 해골 마법 두 개나 어그로 써줍니다. 근데 내전탑이 나왔네요. 로얄 챔피언으로 정리에 분노도 깔아줍니다. 어제랑 오늘이랑 이 발트라의 분노를 로챔한테 깔아주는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 퀸힐 쪽에도 해골 마법 썼는데 퀸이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리코제 정리하고 지나가야 되는데 그냥 지나갔습니다. 자, 일단 힐책 무적 썼고 시운에서 발키리가 나왔는데 바깥쪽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투석 기방 열어놨기 때문에 바바킹하고 같이 가면 될 것 같은데, 아, 열두 시로 들어가네. 자, Spiky Ball 던지고 퀸이 일단 홀을 잡아냈습니다. 헤드헌터 넣었는데 저건 의미 없고 슈퍼 바바리안을 넣을 수도 없어. 왜냐면 벽이 막혀있기 때문에. 자, 지금 세 시 쪽이 정리가 안 돼가지고 시간이 좀 갈 것 같지만 이거는 일단 공격 시간 상당히 빠릅니다. 자, 벌룬을 넣어주고요. 자, 싱글 잡고 일단 로챔이 오른쪽으로 트리 라이더와 함께 이동. 퀸은 왼쪽 저장고 잡아주고 진행하면은 완파 되겠네요. 자, 두 번째 공격부터 일단은 시간 단축합니다. 자, 이제 모십터 두 번째 공격. 뭐야, 자활 쓰려고, 자활이랑 스벌 같이 쓰려고 지금 번개 지진 가지고 온 것 같은데. 자, 자이언트 화살 날려가지고 모놀리스랑 독마법타워 잡았고, 그래도 지진 세 개가 남아있습니다. 이건 나중에 Spiky Ball 하고 같이 쓰겠다는 겁니다. 자, 바로 힐책이 아니고 분노보석 무적 들어갔고, 홀이 가운데 있지만 돌풍선으로 가는 이유는 나중에 과성장으로 가리려고 돌풍선으로 가는 건데 돌풍선이 너무 빨리 터졌어. 자, 분노는 오른쪽 드래곤, 지금 분노 보석을 못 받고 있는 드래곤 쪽에 써줬고요. 로얄 챔피언도 분노 받고 있기 때문에 후후 불면은 금방 정리해줍니다. 자, 호구신속 바로 써서 아홉 시 방타들 정리하고, 바바킹 스킬을 지금 안 쓰고 있죠. 바바킹 혹시 스, 흡혈수염이니? 때려봐봐. 흡혈수염인 것 같네. 체력 차고 있고 지진마법 매기고 Spiky Ball을 던지면 다 날라갑니다.
야, 모십터도 두 번째 공격부터 시간 단축에 성공을 합니다. 자, 이제 디지 대만의 세 번째 공격입니다. 과성장 발트라인데 당연히 자활이겠고요. 어, 스볼 지진 부츠. 자, 자이언트 화살 아홉 시에서 열두 시 쪽으로 날려줬고요. 로얄 챔피언하고 시운 열두 시에 들어갑니다. 이번에도 분노 깔아줄라나? 로챔 쪽에? 지금 리코셰가 로챔 때리고 있어가지고 어, 투명됐다, 투명됐다. 자, 이제 발트라 들어갑니다. 퀸 쪽에 분노 깔아줘야지. 그렇지. 리코셰 아프기 때문에 미리 깔아줘야 됩니다. 자, 퀸은 리코셰 긁으면서 밑으로 내려가면 되고, 여섯 시 병 열어가지고 바바킹 앵그리 젤리 붙여서 방타들 정리하러 갑니다. 과성장으로 홀 가려놨고요. 이번엔 로챔 쪽에 분노 안 까네. 자, 퀸하고 멀티임페 얼려주고 호구 신속을 이미 썼습니다. 세 시 쪽에도 슈퍼 바바리안 둘러쳐주고, 저 여덟 시 쪽에 있는 멀티임페가 날아가야 되는데 일단 바바킹 지진부츠와 스파이키볼 썼는데 죽어버렸네. 퀸도 죽어버렸네. 어, 이러면 좀 늦어질 것 같은데 로챔도 이미 죽었거든. 그리고 홀 폭 때문에 독 때문에 걸리면 좀 이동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완파하는데 시간이 조금 끌릴 것 같은. 일단 월부로 병 뭐 뚫어주는 건 의미 없고 나머지 병력들 넣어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바깥쪽에 슈바를 넣어줄 만한 게 남았기, 남았었기 때문에 그래도 빠릅니다. 일 분 십오 초 만에 완파. 자, 이제 모십터 인도 세 번째 공격 과성장 발트라 슈바가 스무 마리나 있습니다. 자, 여섯 시에 시운 넣어주면서 오른쪽에 바바킹 월부로 벽 뚫어주고 해골 마법 어그로 이후에 발트라 들어갑니다. 세 시에 있는 집합소 다 잘라주고 발트라 넣어주고 있습니다. 자이언트 화살을 날렸는데 밑으로 내려가는 거 맞아? 아닌 것 같은데 맞나? 하여튼 자활은 여섯 시 쪽으로 날아갔고요. 지금도 계속 날아가고 있을 겁니다. 이 공격 끝날 때까지 날아갈 거예요. 보이진 않지만. 자, 과성장으로 <laughs> 홀 가려놨고 센터에 분노 깔아줍니다. 헤드헌터 넣어서 바바킹과 함께 홀랑킹 잡아주고 있고, 페카가 투석기방으로 들어가네. 원래 바바킹이 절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 어쨌든 트라가 벽을 열어줬기 때문에 바바킹도 이동을 어 가운데로 들어간다. 자, 슈퍼바바리안 바깥쪽에 넣어주는데, 아, 저기 지금 리코셰가 슈퍼바바 다 녹이고 있는데, 자, 홀 쪽에 분노 깔아서 일단 홀은 잡아냈고요. 저 리코셰 때문에 열 시 쪽 슈바 다 날라갔어. 자, 슈바 한 마리 더 넣어 또 못 잡았고, 로챔도 죽어버려. 어, 잠깐만. 어? 방금 액션으로 봤을 때는 이거 완파 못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이거 완파 안 되겠다. 모놀리스가 안 날라갔다. 모놀리스라도 날라가면은 퀸이 어떻게든 저떻게든 버티면서 할 수 있는데 모놀리스만 날라가면 모른다 이거. 모놀리스! 어, 퀸이 잡아주기, 어, 잡아줬다. 어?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벽 칠라나?
잠깐만, 이건 뭐 이러면 못 봐. 아, 잠깐만. 리코셰 체력이 톡 건들면 날라가. 리코셰 톡 건들면 날라가. 아까 슈바가 못 잡긴 했는데 리코셰 툭 건들면 날라가거든요. 여기서 툭 건들고 석궁 잡고 아처 타워 잡으면 완파 가능할 수도. 툭! 근데 폭탄! 안 돼! 죽었다. 여기서 이별 구십팔 퍼센트가 나옵니다. 새로운 레벨 나오면은 일단은 슈퍼 충전 사라집니다. 자, 이제 대만의 네 번째 공격. 과성장 발트라. 자, 바바킹 지금 해골 마법 어그로 끌고 월그룹 병 열어줬습니다. 어, 세 시 쪽에 시은하고 로챔은 이제 세트네, 세트. 자, 바바킹 spiky ball 바로 쓴다고? 그래, 뭐 이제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겠나. 어, 그냥 완파만 하면 되지. 어, 시간 단축할 필요 없으니까 어, 상황에 맞게 써줘, 써준 것 같습니다. 자, 힐책 무적 잘 들어갔어, 지금. 안쪽으로 쑥 들어가면서 파고들면서 잘 들어갔고. 자, 근데 퀸이 헤드헌터, 헤드헌터가 근데 왜 저기서 나타나지? 저 위로 투입했나? 자, 헤드헌터가 나타나서 갑자기 <laughs> 어, 바바킹을 잡아주고 퀸이 살아났습니다. 원래 퀸 죽는 건데. 그리고 슈퍼바바리안으로 열한 시에 있는 건물 끊어주고. 자, 퀸 아직도 살아있어. 근데 저 모놀리스 뚜껑 열리는 순간, 저 깨어나는 순간 퀸 죽지 않을까? 아이스? 오, 살려주네. 로챔 쪽에 분노를 깔았고요. 슈퍼 바바리안 넣어서 몸빵 대주는 거 너무 좋네. 오, 로챔 호구 신속 써가지고 홀 잡고 방출기 잡으면 끝납니다. 야, 사실상 이게 이제 후반부기 때문에 이별은 안 나올 것 같다. 솔직히 그 공격하는데 방타 보고 있을 시간이 어딨어. 내 유닛 어디 어디 있는지 몰라. 저 같은 경우에는 방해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세 시 쪽에 자활 날려가지고 모십터 네 번째 공격을 시작합니다. 여섯 시에 홀하고 모놀리스 나와있네. 자, 발트라 넣어주고요. 시은은 일곱 시 쪽에 들어갑니다. 월고라고 아쳐 나왔고, 힐책 무적 바바킹이 홀을 잡는 설계네요. 모놀리스도 날라갔네. 자, 과성장으로 독수리 타워 왼쪽 라인 가리고 아홉 시 멀티 아처 타워 병 열어서 시운에서 나온 병력으로 정리 들어갑니다. 뭐 퀸도 무난하고 분노 아이스 한 개 남아있고 홀은 이미 잡았기 때문에 아주 편안하게 공격하면 돼. 페카도 아홉 시 라인 잘 정리해줄 것 같고, 헤드헌터가 퀸 체력 많이 깎았고요. 슈퍼 바바리안 넣어가지고 퀸 잡았고, 아이스와 분노 남은 거 호구 신속까지 써버리면 완파죠. 이거 시간 엄청 빠르네. 뭔가를 보여주는데 다 가졌네. 게임도 잘하고 잘생겼고. 제 여자친구겠지? 여자친구한테 보내는 거겠지? 하트가 있었거든. 자, 디지 스포츠 대만 마지막 공격 과성장 발트랍니다. 자, 여섯 시에서 자이언트 화살 날려주고요. 로얄 챔피언하고 또 시운 세트로 들어갑니다. 로챔 시운 세트.
해골 마법 분노까지 깔아줍니다. 그리고 일곱 시 쪽으로 어, 서머 워든, 서머 워든 되게 오랜만에 본다. 발트라 들어가고, 자, 분노. 일단 토네이도 탭이 나와가지고 왼쪽 병력들은 조금 이따가 합류를 해줄 것 같고요. 이제 홀 과성장으로 가리고 로얄 챔피언 모놀리스 아프다. 자, 호구신속 바로 씁니다. 센터로 들어와 버리네. 열두 시로 올라가 주는 게 좋은데 로챔. 자, 바바킹은 현재 네 시 쪽에 있고 아처퀸도 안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 아닌가? 아처퀸 어디 갔노? 아, 있네. 안에 있네. 안에 있네. 힐러 소환해서 안에 있고요. 오히려 힐러가 지금 트리라이더한테 붙어가지고 오히려 좋아. 자, 이제 과성장은 끝났고요. 이것도 스볼이지? 근데 지진이 없어가지고 이제 제거는 안 될 텐데 데미지는 줄 수 있어. 아이스도 두 개 있으니까. 자, 도, 독마법 타워랑 독수리 타워 올리고요. 분노 깔아줍니다. 그리고 독마법 타워랑 홀을 올리면 되겠죠? 야, 디지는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진짜 이것도 운도 실력입니다, 여러분. 운이 따라줘야 돼, 진짜. 대한민국 사람이기 때문에 어, 다 어떻게 보면은 다 아는, 다 끼리끼리 다 이제 서로서로 건너 건너 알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어, 그런 거니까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자, 한시 쪽에 로얄 챔피언 넣어주고요. 뭐 지금 여기서 이제 크킨 선수가 완파를 해도 의미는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마지막 공격까지 보고 다음 경기를 봐야 되겠죠. 물론 뭐 축구 같은 경우에는 승부차기 뭐 어, 전 선수로 인해서 이제 스코어 차이가 나면은 마지막 선수는 안 차는데 뭐 크로크는 다 합니다. 끝까지 다 합니다. 과성장으로 가운데 가려놨고, 아 근데 퀸 아프다. 자, 퀸 얼려주고, 자 이제 분노랑 아이스 한 개 남아있는 상황. 자, 홀 올려주고요. 자, 이모티콘 이제 뜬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네. 뭐지? 자, spiky wall 날리고, 자, 로챔이 싱글 잡고 이것도 완파. 어, 뭐야, 이모티콘 이제 떴어? 이모티콘 누르시고요. 끝났다. 근데 방금 뭐야 이거 이모티콘. 자, 모십터 이제 마지막 공격을 끝으로 요렇게 아쉽게 실버 티켓에만 만족할 수밖에 없네요. 골든 티켓 올해는 월챔 파이널에 실패합니다.